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오늘 분석할 노래는 여자의 일생입니다. 미스김하고 정서주 양이 불렀어요. 구독자분께서 두 사람의 노래를 비교 분석해 달라고 해서요. 제가 이렇게 비교 분석하게 됐습니다. 이 노래는 4분의 4박자 노래인데요. 독백하는 노래예요. 그렇기 때문에 힘을 빼고 가볍게 부드럽게 불러줘야 됩니다. 그리고 군데군데 이렇게 붙임줄로 이어놓은 데가 있어요. 그 부분은 조금 세게 해주면 됩니다. 나머지 전체적으로 여리게 해주고 붙임줄이 있는 부분만 조금 세게 해주면 돼요. 그것만 명심하시고 노래하시면 됩니다. 음정 박자는 특별히 복잡할 것이 없는데 너무 저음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그 저음에다가 파워를 실어주는 거, 그게 어려운 점이죠. 완전 도, 시, 라, 솔, 파, 미까지 내려가거든요. 완전 아래 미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제대로 딱 가슴 올려가면서 해주는 게 굉장히 어려운 점이에요. 아무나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하루 이틀 연습해서 되는 게 아니고 엄청난 내공을 쌓아야만 이런 부분은 가능하죠. 아무튼 아무나 쉽게 할 수 있는 노래가 아니다. 그런 점에서 그걸만 아시면 되겠어요. 처음에 이렇게 이제 세 박자 반 길게 들어가죠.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참을 수가 없도록 한 묶음, 이 가슴이 없도록 한 묶음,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근데 이렇게 한 묶음으로 하려면 네 마디나 되잖아요. 네 마디가 되니까 길단 말이에요. 긴데 힘을 쫙 빼고 해줘야만이 네 마디를, 저 한 소절을 한 번에 딱 할 수가 있어요. 중간에 힘이 들어가면 호흡이 짧아져요. 숨이 짧아져 가지고 중간에 끊긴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걸 전체적으로 하나로 하려면 목에 힘을 쫙 빼고 가슴으로 해줘야 돼요. 가슴을 올려서 노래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만이 숨이 길어진다니까요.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아셨죠? 예. 뭐 호흡 훈련이다 뭐다 해가지고 요란스럽게 가르치는데 그런 걸 백날 첫날에도 아무 소용 없어요. 그런 거 많이 하면 뭐래. 숨이 길어지지 않는다니까. 죽었다 깨도 안 돼. 이런 노래를 통해서 이렇게 긴, 긴 박자를 한 번에 딱 할 수 있을 때 진짜 숨이 길어지는 거란 말이죠. 예. 그러니까 뭐 호흡 훈련이다 뭐다 하고 그런 거 전혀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숨이 짧아져. 예, 그 사람들이요, 숨이 긴 사람이 하나도 없어. 예, 전부 숨이 짧으니까 말할 때도 그냥 헐떡헐떡 하면서 말을 하지. 말하는 도중에 숨을 자꾸 쉬어 들이킨다. 이건 숨이 짧다는 증거예요. 근데 호흡 가르치는 사람 치고 그러지 않은 사람이 없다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호흡법 같은 거는 백날 첫날에도 아무 도움이 안 된다. 그걸 아셔야 돼요. 미스김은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참을 수가 끊고 없도록 하고 있죠. 예. 그러니까 중간에 이렇게 끊긴다니까요. 힘이 들어가니까 그런 거예요. 힘을 빼면 참을 수가 없도록 한 묶음으로 할 수가 있는데 힘이 들어가니까 지금 끊기는 거예요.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그리고 이 가슴이 박자가 안 맞아. 이 가슴이가. 이 가슴이 이렇게 하고 있다고. 편한 대로. 아니고 이 가, 아, 가, 아 올라가서 한 박자, 반 박자, 한 박자 반, 한 박자, 반 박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박자를 정확하게 지키려면, 예, 그것도 목에 힘을 빼야 가능한 거예요. 목에 힘이 들어가 버리니까 이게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박자를 못 지키고 있어요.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서주양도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예, 참을 수가 해서 숨이 끊겨버리죠. 참을 수가 없도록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하나로 이어줘야 되는데, 예, 아직은 숨이 짧은 거예요. 숨이 짧으니까 숨이 중간에 끊겨버리는 거지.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그리고 이 가슴이 아파도 할 때 이 애가 조금 올라가요. 라음이잖아, 라음. 그러니까 올라가니까 여기다 힘이 들어가 버리니까 희가 돼버린 거야. 희가슴이 돼버린 거야. 희가슴이 아니야. 이 가슴으로 해줘야 된다니까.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이 가슴이 해서 또 끊겼죠? 아파도, 이 가슴이 아파도 이렇게 하고 있다. 하나로 이어줘야 된다니까. 예, 그러자면 목에 힘이 완전히 빠져야 돼요. 이 가슴이 아파도. 아셨죠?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목에 힘을 뺀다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라니까요. 예. 이게 발성하고도 연결되고 호흡하고도 연결되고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예. 어느 하나가 똑 떨어져 가지고 설명할 수 있는 게 없어. 사실은. 편의상 그렇게 하는 거지. 다 연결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튼 목에 힘을 빼는 게 중요하다. 목에 힘이 안 빠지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끊겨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목에 힘을 어떻게 뺄 수 있느냐, 그리고 어떻게 하면 숨이 길어질 수 있느냐, 예, 그런 것에 대해서 제가 PPT를 가지고 음성, 영상, 그림, 사진 다 넣어가지고 자세하게 설명한 리포트를 만들고 있어요. 예, 제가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까 예, 구독자분들께서는 기대를 해주세요. 아주 노래하는데 뿐만 아니라 노래 듣는데 감상하는데도 엄청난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떤 노래가 과연 아름다운 노래인지, 어떤 노래가 좋은 노래인지, 어떻게 해야 노래를 잘하는 건지, 예, 그런 기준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 기준을 제가 다 밝혀놨어요. 예. 아무튼 숨이 자꾸 중간에 끊기는 이유는 힘이 들어가기 때문이다. 노래 힘을 빼고 가볍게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경지까지는 미스김이나 서주 양이나 아직 그런 경지에는 도달하지 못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직은 갈 길이 멀죠. 여자이기 때문에 여기는 완전히 저음이죠. 예, 저음이기 때문에 여기 파워를 실어줘야 되니까 가슴으로 딱 쳐줘야 돼요. 여자이기 때문에 아셨죠? 네, 한 번 더 하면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이 부분도 예, 한 박자를 쉬고 들어가니까 힘을 빼고 가볍게 말 한마디 못하고 하나로 엮어가지고 중간에 끊지 말고 예, 하나로 탁 묶어줘야 돼요. 그러자면 힘을 빼고 해야 돼. 힘이 들어가 버리면 중간에 끊겨버린다니까. 숨이 짧아져 버려요. 말 한마디 못하고 아셨죠? 가슴으로 딱 쳐줘야 된다고. 네. 못하고 이런 식으로. 네, 미스김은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여자이기 힘이 들어가니까 여자이기 딱딱 끊겨버려. 이기가. 어? 그렇게 끊겨버리면 안 되고 거기를 하나로 어떻게 연결시켜 줘야 된다니까요. 여자, 이, 기 뭔가 그죠? 이상하잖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여자이기 때문에를 하나로 더 엮어줘야지. 네, 잘 안 되고 있는 거야. 말 한마디 그 부분도 말 한마디 디 내려가고 있죠. D가 내려가면 안 돼. D 한 박자 반 하나로 묶어놨잖아. 말 한마디 못하고 근데 D 못 하고 딱 끊겨버렸단 말이야. 끊기면 안 돼. 응? 그리고 다하고 다하고 소리가 소리가 제대로 안 나와. 그러니까 가슴을 제대로 못 울려주니까 그런 거야. 다하고 이렇게 목으로 하니까 힘만 들지 소리는 안 나온단 말이야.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목으로 하지 말고 가슴으로 못하고 가슴 올려서 소리를 내야 제대로 소리가 나온다니까요. 이걸 지금 못하고 있는 거야. 예, 서주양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말 한마디 못하고 이 부분에서 말 한마디 디 하고 내려가고 있어요. 내려가면 안 돼. 한 박자 반 한 음으로 해줘야 된다고. 그리고 못 끊어버리고 짧게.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예? 그러니까 박자가 안 맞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끊으면 안 되고 말 한마디 못하고 힘을 쫙 빼고 목에 힘을 빼고 가슴으로 탁 쳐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걸 지금 미스김이나 서주양이나 이걸 못 해내고 있는 거예요. 예, 이 세 번째 소절은 그 박자가 조금 까다롭죠. 한 박자, 한 박자 반, 한 박자, 한 박자, 한 박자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리고 전체를 부드럽게 연결시켜줘야 돼요. 목에 힘을 빼고 가볍게 해줘야 된다니까요. 목에 힘 들어가면 절대 이걸 이 한 소절을 한 번에 딱 할 수가 없어. 중간에 끊겨버리지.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닌 채. 아셨죠? 이렇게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닌 채. 그 채가 네 박자죠. 네 박자인데 한 두세 박자만 해주고 쉬었다가 또 고달픈으로 들어가면 돼요. 예, 이 대목은 고달픈 인생길을, 거기도 고달픈이 음이 똑같잖아요. 음 높이가 똑같아. 오르고 내리고 하지 않도록 해야 돼요. 그리고 고가 강박이죠. 세게 해주고 달은 조금 덜 세게, 예, 뒤로 여리게 해주고 고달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고달픈 인생길을 이렇게 인생길을, 인이 세고 인은 한 박자 반 세게 해주고 생길은 반 박자씩이니까 여리게 해주고 을은 또 세게 해주고 인생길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허덕 허덕 덕에 한 박자 면이 한 박자죠. 그러니까 덕하고 면에 허덕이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박자를 잘 맞춰야 돼요. 허덕이면서 덕이 너무 길어지면 이면이 짧아질 수가 있어요. 길어지지 않도록 해야 돼요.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셨죠? 근데 미스김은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여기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갔어. 그래가지고 헤아릴 수 없는 서름 이렇게 하니까 노래가 너무 딱딱해져. 그리고 뭔가 굉장히 어색하잖아. 헤아릴 수 없는, 이건 아니라니까. 전체를 하나로 탁 연결시켜가지고 부드럽게 해줘야지. 이건 아니야. 그리고 혼자 지닌 채, 혼자 한 박자 반 한음으로 해줘야 된다니까. 혼자 아니고 아니고, 자, 끌어올리면 안 돼요. 왜 끌어올려? 거기를 잘못하고 있는 거야, 이건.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그리고 고달픈, 고에가 또 힘이 들어가니까 고호달픈이 돼버려요. 고호달픈. 고호하고 올라가 버렸죠. 아니라니까 한 박자 반 한으로 해줘야지 그걸 올려. 이건 아니지. 허덕이면서 여기도 허덕, 허덕을 그냥 길게 뽑아버리니까 이면이 짧아져 버리지. 허덕이면서 아니고 아니고 이렇게 하면 안 돼. 허덕이면서 허덕이면서 여유 있게 해줘야 된다니까. 근데 허덕이면서 아니고 아니고 박자를 지금 틀리게 하고 있는 거야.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예, 서주양도 혼자 지닌 채 할 때 혼자 지 혼자 자 아니고 혼자 그냥 자는 한 박자 반에 한 음으로 해줘야 된다고. 혼자 지닌 채 아셨죠? 이거란 말이야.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그리고 고달픈 인생, 인생을 길게 뽑아버렸다고. 인생길을 이렇게 됐단 말이야. 아니야. 박자가 틀린 거야. 생이 반박자니까 그렇게 길게 뽑으면 안 돼. 응? 그리고 지금 박자를 제대로 못 지키고 있는 거야. 허덕이면서 마찬가지. 덕이 길어지니까 이면이 짧아져 버렸단 말이야. 네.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네? 반박자, 한 박자, 반박자, 한 박자인데 지금 박자를 못 지키고 있어요. 네. 제대로 연습을 못 한 거야, 이거는. 네, 마지막 소절이죠. 여기도 박자를 정확하게 지켜가면서 해줘야 돼요. 네, 박자를 저어가면서. 아, 참아야 안다기에 아셨죠? 여기는 좀 간드러지는 소리가 나와야 돼. 아 소리가. 그래서 아 참아야 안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아, 이게 마지막 여자의 일생 이 부분이 어렵네요. 네, 저음을 딱 치면서 해야 되니까 가슴으로 딱 쳐줘야 돼요. 예, 근데 미스김은 다 잘했는데
아 참아야 안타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그 부분이 이렇게 아가 좀 길잖아. 아는 뒤에 아는 작고, 근데 아 이렇게 해버렸단 말이야. 예? 반박자 반박자로 해버렸다고. 그러니까 박자가 지금 틀리게 하고 있는 거야.
아 참아야 안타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예. 이렇게 아 참아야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근데 이제 박자를 지금 틀리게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참아야 아 참아야 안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예, 서주양은 이 대목을 정확하게 잘하고 있네요.
아 참아야 안다기에 눈물로 여자의 일생.
네, 오늘은 미스김과 서주양의 노래를 분석해 봤습니다. 네, 두 사람도 아직은 서투른 데가 많죠. 네, 아직도 갈 길이 멀다는 것을 새삼스럽게 느끼는 노래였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